일월 십구일 인천 아라뱃길에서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날씨는 삼 도고 시간은 아홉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아, 오늘 <clears throat> 간단하게 이 펌프하고 라디에타만 가지고 어, 여기 무시동 히터만 대고 이렇게 난방을 하면서 한번 지내볼 건데요. 일단은 제일 궁금했던 것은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 지난번에는 그게 체크를 못 해가지고 어, 무시동히터 이 날씨에 한 이 단이나 일 단 정도로 가동하게 될 것 같은데 몇 도 정도가 될지, 요것만 가지고 하루가 될지, 아, 이 정도 날씨에서는 요것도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릴 것이고, 좀 더 추운 날 요 세트 가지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하게 될 겁니다. 예. 배터리는 아, 이게 한 일만 밀리 정도 되는데 저 정도면은 하루를 버텨줄 것 같아요. 혹시나 몰라서 이런 보조 배터리 하나를 더 준비를 했습니다. 뭐 안되면 여기 파워뱅크에 있는 여기에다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, 어차피 배터리 모자라지는 않을, 않을 것 같은데 만 밀리 정도면 하루 괜찮지 않을까요? 자, 그리고 특이하게 어, 제 차 바닥이 코일 매트인데, 이거는 이제 침대에 들어갔던, 매트에 들어갔던 코일 매트를 아, 가지고 한번 깔아서 사용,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좀 많이 푹신푹신 하겠죠? 예. 자, 그럼 이거를 지금 이 상태는 제가 물을 다 채워 갖고 왔어요. 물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몇 번 며칠 정도 한다 그러면은 물이 증발이 돼서 여기 기포가 많이 생기게 될 텐데, 그렇게 되면 이제 좀 시끄러워지겠죠. 근데 이제 하루나 이틀 정도는 미리 채워서 이렇게 간단한 세팅으로 오게 되면 그냥 펼쳐서 바로 연결만 하면 끝이거든요. 자, 이 상태를 펼쳐서 한번 어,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간단하게 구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가 조금 정리를 좀 할 필요는 있는데, 음, 라디에타를 펌프 중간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, 구조는 간단한 구조이긴 하지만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다가 이 배터리를 연결을 하면 작동이 될 겁니다. 해볼까요?
자, 이렇게 작동이 돼서 돌죠. 지금 물은 순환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라디에타를 여기다 낄 겁니다. 네, 이렇게 달아서 끼게 되면 끼고, 자, 이렇게 끼워서 두면 바람이 나오면서 라디에타를 점점 데우겠죠. 전에는 이 상태만 두어서 온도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를 몰랐는데, 오늘은 지난번에 사용했었던 온도계로 한번 온도를 재볼 겁니다. 매트 온도, 여기 나오는 매트 온도를 잴 건데요. 일단 좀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을 켜고, 어떤 게 티원이냐. 자, 아, 이것이 티원, 이 선에서 나와서 이게 돌아가는 티원인데, 이 녀석을, 아, 나오는 데가 어디야? 음, 여기가 지금 따뜻해지니까 이 따뜻하게 지금 나온 출수선이거든요. 여기다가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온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겠죠? 이십오 도. 그래서 이 티투 선, 이것은 현재 공기를 재고 있는 건데, 이게 십삼 도, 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죠. 이렇게 바닥에다 두고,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이 선들 정리가 참 지저분하게 돼요. 그쵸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꺼지니까 이렇게 한번 놔둬 보겠습니다. 지저분하니까 좀 정리를 좀 해볼까요? 배터리가 보일까요? 이게 지금 불이 네 개가 들어와 있는데 뭐 어떻게든 되겠죠? 자, 여하튼 이런 식으로 실험은, 테스트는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. 실내 온도는 몇 도까지 올라갈 것이며, 실내 온도 몇 도까지 올라갈 것이며, 온수매트 온도는 몇 도까지 올라갈까요?
중간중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것은, 아, 시계가 안 보이는구나. 열 시 이 분이 돼 있어요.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일 분, 열 시 이 분이 돼가고 있는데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서 이제 온도가 오르겠죠? 자, 끊고 시간 위주로 다시 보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지금 현재 무시동 히터는 일 단으로 돌고 있고요. 음, 파워뱅크에서는 현재 영 점 육, 영 점 칠, 일 암페어가 안 돌게 돌고 있습니다. 십이 와트 정도밖에 안 돈다는 뜻이죠. 너무 단수가 낮았나? 뭐 여하튼 저 온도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잘 보이네요. 시간 위주로 가겠습니다. 예, 중간에 체크를 해보면 열 시 십 분이 돼 있고, 어, 여기에 붙어있는 온도 센서는 지금 삼십이 도, 그러니까 매트 온도가 삼십이 도가 됐다는 뜻이죠. 그리고 저쪽에 있는 공기를 재고 있는 센서는 십오 도. 점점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. 좀 이따 다시 한번 온도가 오를 때까지 기다려 보죠. 어, 시간을, 아, 이 선은 도대체 어떻게 안 되네요. 한번 지저분하게 나온 거는. 현재 열 시 이십사 분 됐는데요. 어, 삼십사 도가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전기 사용량은 영 점 칠, 영 점 육, 일 암페어가 안 되는 전기를 쓰고 있는데, 이게 일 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온도가 이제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요. 삼십사, 그러니까 삼십오 도 밑으로. 그래서 한 이십 분 정도 지났는데도 저 정도면 오르는 게 거의 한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 더 단계를 이 단계로 올리겠습니다. 풍량 이 단이라고 얘기를 하네요. 참 친절하죠? 자, 조금 이따 다시 몇 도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열 시 이십육 분, <clears throat> 한 이, 삼 분 지났죠? 역시 이 단으로 올렸더니 삼십육 도가 나오네요. 음, 실내 온도도 십칠 도에 십육 점 칠 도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죠. 아무래도 온수관이 뒤에 지나가니까 살짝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시간대별로 계속 보겠습니다.
어, 열 시 삼십오 분 삼십육 도. 야, 이게 참 얇네요. 어, 일 단과 이 단 이 정도가 한 이 도 정도 차이를 만드나 봐요. 딴 데 열이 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굉장히 따뜻한데, 조금 이따 한번 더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지금 돌아가는 걸로 봐서는 영 점 칠, 일 점 이에서 이 단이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온도는 삼십육 도나 삼십오 점 구팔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. 실내 온도는 십칠 점 일, 십칠, 실내 온도는 잘 오르는데 일단은 매트는, 라디에타는 온수매트 온도는 삼십육 도까지, 이 정도 날씨, 그러니까 영상 이, 삼 도 정도 날씨에 음, 무시동 히터의 이 단계를 놨을 경우에 삼십육 도, 삼십오 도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실내 온도는 십팔 도, 십칠 도, 십팔 도 이 정도가 움직이게 되는 것 같고요. 자, 여기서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삼십육 도가 됐기 때문에 한 단계를 더 높여 볼게요. 삼 단계로 높였을 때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풍량 삼 단이라고 얘기하네요. 좀 이따가, 아, 지금 열 시 삼십팔 분 시간 지난 다음에 다시 보겠습니다. 어, 열 시 오십 분 단계를 한 단계를 올리고, 아이고, 매트 온도가 사십 도네요. 삼십구 점 오 도면 이제 사십 도에 가깝다고 봐야겠죠. 실내 온도도 당연히 상승했습니다. 십구 점 이 도. 그리고 이 녀석은 티 투가 십팔 도로 나타나네요. 당연히 한 단계를 높였으니까 온도가 높아졌겠죠. 오 단계를 해보겠습니다. 뭐, 매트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갈지. 시간이 지나 열한 시 십이 분이 됐습니다. 음, 티 원, 즉 이 센서가 가리키는 티 원의 온도는 사십일 점 삼 도, 이 도, 영 도 이렇게 되고 있고요. 실내 온도는 십팔 점 육 도, 아, 욕하는 거 아닙니다. 십팔 점 사 도 뭐 이렇게 되고, 저기는 십구 점 팔 도가 돼 있죠.
음. 일월 이십일 아침에 몇 시야? 여섯 시 십구 분이네요. 여기는 인천의 이제 계양 삼 동 아라뱃길 영하 일 도의 날씨입니다. 어제 이, 이 세팅을 해서 하-, 잤는데, 어, 삼 단계, 사 단계, 삼 단계 놓고 한 것 같아요. 이쪽에 일 암페어 정도, 일 암페어 정도 소모가 되고 있고, 일 점 오 암페어, 삼 단계 정도 되는 거고요. 음, 여기 센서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잘 있네요. 매트 온도가 사십삼 도, 그리고 실내 온도가 십육 점 사 도, 그리고 저쪽에 있는 온도계에 의하면 이십 도인데, 아무래도 이게 좀 저거보다는 직접적으로 온도를 잴 수 있는 이 센서, 이게 좀 더 정확하지 않나. 예, 역시 뭐 춥지 않고 그냥 괜찮습니다. 중간에 이게 배터리가 좀 안 좋은가 봐요. 배터리가 다 돼서 이 배터리로 다시 교체를 했습니다. 보조 배터리를. 이게 오천짜리인데 새벽 세 시쯤에 교체를 했는데, 어, 세 칸, 총 네 칸 중에 세 칸이 남아 있어서 처음부터 이 배터리로 할 걸 그랬어요. 하루가 가지 않았을까. 여하튼, 어, 파워뱅크를 보시다시피 한 칸도 안 줄었어요. 얼마나 남은지 한번 볼까요? 백 퍼센트, 백 퍼센트에서 시작했으니까, 아, 십 퍼센트 썼네요. 구십 퍼센트가 돼 있으니까. 얼마나 되냐면, 이게 백이십 암페어짜리인데 지금 장을량이 백팔 암페어가 남아 있어요. 십이 암페어 정도 썼다는 얘기래. 뭐 무시동만 돌아갔으니까 무시동이 저만큼 쓴다는 얘기죠. 그리고 현재 소모되는 거는 일 점 영, 일 암페어 정도, 일 점 사 암페어도 올라가고 칠 암페어, 일 점 이, 육, 칠 뭐 이렇게 올라가네요. 하여튼 이 방법으로 그냥 써도 삼 단계에서 영하 일 도 날씨에 삼 단계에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다. 사십이 도, 실내 온도 십육 도에서 이십 도, 저 온도계 이십 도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예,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따뜻하게 큰 그거 없이 하루 정도는 이런 간단한 세팅으로 이거와 요 세팅 간단하게는 저렇게 저 세팅으로 충분히 되지 않냐. 집에 온수매트가 있으면 간단하게 이 두 가지만 추가를 하면 무시동 있으신 분들은 저렴하지만 굉장히 효과적인 차박 난방 장비를 구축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